미토마는 브라이튼에 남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됩니다. B클럽에서 뛸 준비가 되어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일본 국민들은 미토마가 일본 리그에서 한 시즌 동안 최다골을 기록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미토마의 소속팀 감독이 미토마에게 현실적인 조언을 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의 데제르비 감독은 스카이 스포츠와 인터뷰에서 미토마는 브라이튼에 남는 것이 최선이다. 그가 B클럽에서 뛸 준비가 되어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다. 아직 멀었고 더 개선해야 하며 성장해야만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맨시티의 레전드이자 해설가로도 활동 중인 마이클 리처드는 데제르비가 미토마에 대해 현실적인 조언을 해줬다. 현재 미토마의 수준을 가장 잘하는 것은 역시 소속팀 감독이다. 가장 정확한 평가를 새겨들을 필요가 있다. 라며 데제르비 감독의 말에 동의했습니다. 한편 시즌 초반에는 공격 포인트를 몰아쳤던 미토마는 현재 구 경기 무득점입니다. 특히 지난 맨유와 브라이튼의 경기에서 완비사카에게 완전히 막혀버려 여러 팀의 공격 전개를 답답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비비씨는 화려한 드리블 기술을 가진 미토마의 골 결정력이 도마 위에 올랐다. 찬스 앞에서 머뭇거리거나 실수가 너무 많다. 그마저 장점이었던 드리블 마저 프리미어리그 팀들에게 분석을 끝마쳐 전혀 위협적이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브라이튼 팬페이지에서는 시즌 후반부가 되니까 미토마가 영임을 못 쓰네. 데제르비 감독 말이 맞아. 아직 B클럽은 무리지. 한 시즌은 더 봐야 알 것 같아. 지금 B클럽과도 주전은 무리고 조커로 나오겠지. 그냥 우리 팀에 한 시즌 더 있어라. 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한편 미토마는 많은 시즌 동안 아스날과 나폴리에서도 활약했습니다. 최근 축구계에서 이적설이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 팬들은 미토마가 일본 축구 선수의 명성을 높이고 있어 미토마가 B클럽에 가겠다는 소문을 듣고 챔피언스리그에서 미토마의 활약을 보고 싶다며 손흥민보다 더 큰 기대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미토마의 부진으로 일본 현지 팬들은 실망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공영방송에서는 구 경기 연속 무득점을 기록한 미토마에 대해 특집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방송에서는 도쿄대 축구 감독이자 해설을 맡고 있는 하야시 류헤이가 미토마의 단점을 언급하며 슈팅과 패스 정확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분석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미토마는 올 시즌 발로 넣은 골이 모두 오른발이며 왼발 정확도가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하야시는 미토마의 왼발 정확도가 부족한 것을 이용해 완비사카와 같은 수비수들이 일부러 왼발 코스를 비워두고 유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토마가 왼발의 정확도 보폭 등을 개선하지 않으면 프리미어리그를 떠나야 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반면 손흥민은 최근 브라이튼전에서 백 호 골을 넣으며 놀라운 정확도를 자랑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며 미토마와 일본 팬들에게 새로운 역사를 기록한 손흥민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커뮤니티 오씨에이치에서도 손흥민의 업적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미토마가 눈앞에서 손흥민의 원더골을 보자 벽을 느낄 듯 솔직히 인정해야겠다.
미토마는 이제 한 시즌 반짝이고 손흥민은 일곱 시즌 동안 활약하고 있는 거라고. 손흥민의 양발은 게임에서도 사기야. 미토마는 미나미노 정도는 넘어설 것 같은데 손흥민한테는 불가능하다라며 손흥민의 대단함을 찬양했습니다. 한편 축구 사이트 스포츠 다이제스트는 아시아인 선수 베스트 오를 선출하였는데 여기서 손흥민이 일 위, 미토마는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매체 풋볼 삼백육십오는 손흥민은 지난 시즌 스물세 골을 넣으며 축구 종주국에서 득점왕을 차지했다. 이중 페널티킥에 한 골도 없다. 그는 의심할 여지 없이 역대 최고의 아시아 축구 선수 중 한 명으로 남을 것이다라고 보도하며 일 위와 이 위의 차이가 너무 크다. 손흥민의 업적은 계속되고 있다. 앞으로 꺾을 만한 아시아 선수가 나올지 모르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비티스포츠의 해설자로 활동 중인 잉글랜드의 레전드 퍼디낸드에게 한 일본 기자가 미토마가 맨유나 아스날 같은 빅클럽에 입성할 것 같냐는 질문에 미토마 득점왕부터 하고 이야기해라 라며 일본 기자를 당황하게 했다는데요. 현재 토트넘과 브라이튼의 순위가 엎치락 뒤치락하고 있는 와중에 손흥민 선수의 계속되는 활약을 응원합니다. 이상 오늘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